이런 가운데 트럼프 행정부와 공화당이 다음 입법 개혁 추진 과제인 세제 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오늘 공개된 세제 개혁안은 법인세를 현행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크게 낮췄습니다. 아울러 개인별 최고소득자의 세율은 현행 삼십구 점 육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인하했습니다. 표준 공제액은 기혼자들의 경우 이만 사천 달러, 개인 납세자들은 만 이천 달러로 기존보다 각각 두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현행 일곱 단계로 나뉜 개인소득 과세 구간은 세 단계로 단순화하고 자녀 세액공제 혜택 대상도 늘어났습니다. 일단 트럼프 행정부는 이번 세제 개혁안이 법인세 감소를 통한 기업 활성화, 그리고 중산층 노동계층을 위한 세제 혜택을 크게 늘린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측에서는 중산층의 실질적인 혜택이 없고 최고소득 세율을 인하하는 등 부자 감세만 고려한 정책이라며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